서울청과 가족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서울특별시장 박원순입니다. 아, 여러분의 칠십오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서울청과 주식회사는 천구백삼십구 년, 정말 오래전이네요. 그때 창립이 된 이래로, 어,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국민, 서울 시민들의 먹거리를 위해서 정말, 어, 큰 헌신을 해 오셨습니다. 아, 지금 우리 가락 농산물 시장은 전국의 여러, 어, 이 먹거리의 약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큰 역할을 해왔는데요. 그 중에서도 서울청과 주식회사가 한 역할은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. 오늘 제가 꼭 가서, 어, 이 축하를 해드리고 싶었는데요. 지금 이 시간에 제주도에 에, 지금 시도지사협의회와 전국체전이 열리고 있어서 제가 불가피하게 참석을 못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의 이해와 사과를 드립니다. 어, 우리 서울청과 주식회사가 지나온 칠십오 년을 이어서 앞으로 백 년, 이백 년을 여전히 우리 서울의 중요한 청과시장의 역할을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-, 부탁드리고, 어, 저도 개인적으로, 어, 여러분들의 활동을 지지하고 또 돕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